네비게이토 소책자 시리즈, 말씀의 손 예화, 성경을 삶으로 붙잡는 5가지 기술. 우리 대부분의 집 책장에는 성경책이 한 권 이상 꽂혀 있을 것입니다. 혹은 스마트폰 앱으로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기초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솔직하게 자문해 봅시다. 우리에게 성경은 먼지만 쌓여가는 어려운 고전입니까? 아니면 매일의 삶에 힘과 지혜를 주는 살아있는 능력의 책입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더 깊이 알고 싶어 하지만 그 방법을 몰라 막막해합니다. 마치 값진 보물이 가득한 창고의 열쇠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느 문을 어떻게 열어야 할지 몰라 창고 밖을 서성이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손 예화는 바로 이 보물 창고의 문을 여는 5개의 열쇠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실제적이고 강력한 그림 언어입니다. 이 예화는 우리의 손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효과적으로 우리 삶에 받아들이고 적용하는 5가지 방법을 설명합니다. 듣기, 읽기, 공부, 암송, 그리고 묵상입니다. 이 5가지는 각각 독립된 활동이 아니라 마치 우리 손의 5손가락이 협력하여 물건을 굳게 붙잡듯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으로 굳게 붙잡게 하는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성경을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을 넘어 가슴으로 경험하고 손과 발으로 살아내는 구체적인 기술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새끼손가락은 듣기를 상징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말씀을 섭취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계입니다. 주일 설교, 수련회 강해, 혹은 출퇴근길에 듣는 기독교 방송이나 팟캐스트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듣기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진리를 깨닫게 해주고 스스로 성경을 탐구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듣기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들은 내용의 대부분을 금방 잊어버립니다. 듣는 것은 마치 맛있는 음식 냄새를 맡는 것과 같습니다. 기분은 좋지만 그것만으로는 영적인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약 손가락은 읽기를 상징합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이 요리해준 음식을 맛보는 것을 넘어 우리가 직접 성경이라는 책을 펴서 읽는 보다 적극적인 단계입니다. 성경 읽기의 가장 큰 유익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 전체를 조망하는 넓은 시야를 갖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마치 비행기를 타고 상공에서 우리가 여행할 나라의 전체 지형을 살펴보는 것과 같습니다. 꾸준한 성경 읽기는 우리 신앙의 뼈대를 튼튼하게 세워줍니다. 그러나 읽기 역시 그냥 눈으로만 훑고 지나간다면 그 의미가 마음에 새겨지지 않고 쉽게 흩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운데 손가락은 공부를 상징합니다. 읽기가 넓은 시야를 제공한다면 공부는 특정 구절이나 주제를 깊이 파고드는 것입니다. 마치 현미경이나 망원렌즈로 작은 부분을 자세히 들여다보는 것과 같습니다.
공부의 진정한 가치는 궁금증을 가지고 질문을 던지는 것에 있습니다. 단어의 의미를 찾아보고 다른 성경 구절과 비교하며 그 말씀의 배경과 문맥을 탐구하는 수고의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이 전해주는 지식이 아니라 내가 직접 캐낸 보물과 같은 진리를 소유하게 되며 이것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네 번째, 집게 손가락은 암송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공부를 통해 발견한 보물을 그냥 구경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호주머니에 넣어 나의 소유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할 때 그 말씀은 더 이상 책 속에 갇혀있는 문자가 아니라 내 생각과 마음의 일부가 됩니다. 암송된 말씀은 에베소서 6장이 말하는 것처럼 유혹과 싸울 때 사용할 수 있는 성령의 검이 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위로하거나 복음을 전해야 할 결정적인 순간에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떠오르게 하시는 준비된 무기가 됩니다. 이 책은 성경 암송을 통해 알코올 중독이라는 깊은 절망에서 벗어난 한 사람의 감동적인 간증을 소개하며 암송의 실제적인 능력을 증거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엄지손가락은 묵상을 상징합니다. 엄지손가락이 없다면 다른 4개의 손가락만으로는 물건을 단단히 쥘 수가 없습니다. 묵상은 바로 이 엄지손가락처럼 우리가 듣고, 읽고, 공부하고, 암송한 말씀을 붙잡아 그것을 나의 삶에 적용하고 소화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묵상이란 무엇일까요? 이 책에서는 묵상을 소가 되새김질하는 것에 비유합니다. 소는 일단 풀을 삼킨 후에 그것을 다시 게워내어 오랫동안 씹고 또 씹음으로써 완전히 소화시켜 영양분을 흡수합니다. 묵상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받아들인 말씀을 하루 종일 마음속으로 되새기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나의 상황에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 이 진리가 나의 생각과 태도를 어떻게 바꾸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가? 라고 계속해서 질문하며 곱씹는 과정입니다. 수도원 전통에는 렉시오 디비나, 즉 거룩한 독서라는 오랜 기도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말씀을 읽고 lectio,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meditatio, 그 말씀에 기도로 반응하고 oratio, 최종적으로는 그 말씀 안에서 주님과 함께 머무는 contemplatio 과정입니다. 이것이 바로 묵상의 구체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묵상은 우리가 섭취한 영의 양식을 완전히 소화시켜 우리 삶의 피와 살이 되게 하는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묵상이 없다면 듣고, 읽고, 공부하고, 암송하는 모든 수고는 단지 머리만 채우는 지적인 활동으로 그칠 위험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5가지 방법은 우리가 영적인 건강을 위해 섭취해야 할 균형 잡힌 식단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설교 듣는 것만 좋아하고 편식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 공부만 파고들 수 있습니다. 과식입니다.
그러나 건강한 영적 성장을 위해서는 듣기, 읽기, 공부, 암송, 그리고 묵상이라는 5가지 방법을 골고루 그리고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이 말씀의 손 예화는 우리에게 성경을 대하는 새로운 태도를 요구합니다. 더 이상 성경책을 책장에 꽂힌 장식품으로 두지 마십시오. 당신의 손을 펴서 이 5가지 방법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을 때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삶을 더욱 강하게 붙잡아 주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붙잡는 이 5가지 기술을 당신의 것으로 만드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삶을 위한 적용과 실천. 1. 나의 말씀 식단 점검하기. 이번 한 주간 당신이 듣기, 읽기, 공부, 암송, 묵상이라는 5가지 방법 각각에 얼마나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지 솔직하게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가장 소홀히 하고 있는 영역, 즉 당신의 영적 편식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한 작은 계획을 세워보세요. 예를 들어 듣기만 하고 있었다면 하루에 10분이라도 성경을 직접 읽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2. 말씀 되새김질 연습하기. 이번 주에 들은 설교 말씀이나 읽은 성경 구절 중에서 당신의 마음에 가장 와 닿았던 한 구절을 정해보세요. 그리고 그 구절을 종이나 스마트폰 메모장에 적어두고 하루 동안 틈틈이 꺼내보며 그 의미를 곱씹는 되새김질, 즉 묵상을 실천해보세요. 이 말씀이 지금 나의 고민에 대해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3. 말씀의 손 함께 사용하기. 신뢰하는 믿음의 친구나 공동체와 함께 매주 한 가지 방법을 정해 함께 실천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예를 들어 첫 주에는 같은 설교를 듣고 느낀 점을 나누고 듣기입니다. 둘째 주에는 같은 성경 본문을 읽고 인상 깊었던 구절을 나누며 읽기입니다. 셋째 주에는 같은 구절을 함께 암송하고 서로 점검해주는 암송입니다. 이런 방식입니다. 함께할 때 더 꾸준하고 풍성하게 말씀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